12월 8일 새벽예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9장 43절 하반절부터 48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9장 43절 하반절부터 43절부터 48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coughs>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컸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아멘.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주님께서는 산 아래서 기다리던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고 애를 <clears throat> 쓰고 있던 <clears throat> 귀신 들린 아이, 간질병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럴 때에 그 결과를 보고 보이는 반응이 바로 오늘 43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하는 이 표현입니다. 제자들은 고치지 못했는데 예수님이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예수님이 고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능력이 탁월하심에 놀랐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놀랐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곧 주님이 행하시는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그런 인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위상이 높아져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결정적인 대목에서 주님께서 두 번째로 고난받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43b부터 45절까지 다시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첫 번째 수난이 9장 22절에서 이제 예고가 되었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두 번째 수난 예고도 일반 군중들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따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간질병 귀신 들린 그 아이를 고쳐주심으로써 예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위엄을 보여주는 것으로 그렇게 증명되었을 때 제자들은 참 기분이 좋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우러러 보고 추앙할수록 그 예수님을 모시고 따르는 자기들도 등달아 높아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제자들의 생각과는 정반대로 수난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clears throat> 넘겨지리라. 귀에 담아두라 그랬습니다. 마음에 새겨두고 잊지 말고 늘 염두에 두라, 그런 생각이죠. 그런 말씀이죠. 주님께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임을 당하게 되실 것이라는 이 예고는 그냥 뭐 해보시는 그런 농담 얘기도 아니고 공연히 뭐 이렇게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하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분명히 주님께서는 그러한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아시고 그 수난을 본인이 당당히 맞이하겠다라는 그런 결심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알지 못했다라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알지 못한 것이 아니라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숨긴 바 되었다는 건 앞에도 비유에 대해서 말씀 나눌 때에 비슷한 표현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일부러 감춰 놓으셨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당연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clears throat> 그들은 그것을 알아듣지도 못할 만큼 이것이 가려진 상태가 되었다. 그들의 어떤 상태가 결과적으로 이런 것이 됐다라는 그런 의미죠. 숨긴 바 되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무슨 어려운 단어를 써서 못 알아들은 것도 아니고, 특별히 뭔가 이렇게 감춰 놓으시고 말 안 하셔서 모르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뚜렷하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그들이 이 말씀이, 예수님 하신 말씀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다는 것은 우리 관심이 없을 때 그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제 뉴질랜드 와서 차를 살 때 이렇게 기억이 납니다. 저를 도와주신 분이, 권사님이 저에게 오디세이를 사라 그랬는데, 오디세이가 어떤 차입니까? 그러니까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설명을 해 주셨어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런 차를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 며칠 동안 오클랜드 와서 며칠 동안 있는 동안에 전혀 본 적이 없는 그런 차를 사라고 이제 말씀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차가 있어요? 그랬더니 길에 많이 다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 듣고 보니까 오디세이가 참 많더라고요. 이제 관심이 없을 때는 오디세이가 전혀 보이지 않았는데, 그런 걸 본 기억이 안 남을 정도로 보지를 못했는데, 그게 어떤 차다, 사라고 권유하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듣고 나니까 그 오디세이가 많이 보이는 거예요. 비슷한 거 아닐까요? 그렇게 비슷하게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관심이 딴 데 있고 거기 관심이 없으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이 지금 두 번째 수난 예고를 하셔도 이 제자들의 관심이 그게 가 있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셔도 못 알아듣고 <clears throat> 또 이상한 소리 하시는데 <clears throat> 좀 물어보기도 좀 껄끄럽고, 그리고 좀 꼭 알고 싶으면 물어봤겠죠. 꼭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물어보지도 못하고 넘어간 것 같아요. 선입관이나 고정관념 이런 것이 얼마나 참 중요한 것인가. 그런 것을 내려놓고 참 열린 마음으로 뭔가를 보고 마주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이런 것을 여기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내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내가 어떤 집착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에 사로잡혀 있다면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셔도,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보여주셔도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넘어갑니다. 많은 경우는 하나님의 꿈이나 하나님의 섭리 계획 방법과 상관없이 내 꿈과 내 계획, 내 방법 이거를 고집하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을 내려놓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clears throat> 뜻, 꿈 이런 것들이 전혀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그런 것이죠. 제자들의 관심은 예수님의 그 관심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coughs> 말씀을 못 알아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46절, 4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자 중에서 누가 컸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clears throat> 예수님은 지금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그것도 지금 <clears throat> 십자가의 그 고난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두 번째 수난을 얘기를 하셨어요. 두 번째로 예고를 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듣고 관심도 없고 누가 크냐를 가지고 싸웁니다. 누가 크냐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보니까 권능을 행사하시고 하니까 틀림없이 지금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정치적인 메시아로 뭔가 <clears throat> 다윗처럼 그런 위치에 올라가실 것이다, 이렇게 제자들은 예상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누가 높은 자리에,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측근으로서 권력을 잡느냐, 그것을 지금 염두에 두고 서로 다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이런 제자들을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얼마나 또 참 아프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꾸지람하지 아니하시고 친절하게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보여주시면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어린아이 같이 작은 그가 큰 자다. 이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군림하는 자가 큰 자가 아니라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듯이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이렇게 영접하는 사람이 진짜 큰 자다. 그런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되고 싶어하는 큰 자는 이 세상에서 권력을 가지고 군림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큰 자는 어디까지나 이 세상 나라에서나 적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큰 자는 이 세상 나라에서는 큰 자가 아니죠. 작은 자죠. 지금 작은 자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자기를 내세우고 이렇게 힘을 휘두르고 이럴 때가 아니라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면서 다른 사람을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용납하는 가운데 큰 자로 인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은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고 가치를 내세우고 높여만 알아주는 이 세상적인 생각으로는 전혀 알 수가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세상의 물질적인 가치가 아니라 영적인 가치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 말씀은 정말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것을 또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주님의 길과 또 내 길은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루시려는 꿈과 내가 이루려는 꿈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또 계획하시고 또 인도하시는 그 길이 있는가 하면 주님의 마음하고 상관없이 내가 계획하고 내가 노력하고 땀 흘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온전하게 세우기 위한다 하면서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생각, 자기의 방법대로 애쓰고 분투를 하는 그런 삶을 사는데 결국 하나님 뜻과 하나님의 방법과 무관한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열심히 사느냐, 얼마만큼 빨리 뛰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방향을 설정을 하고 바르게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기본 중에 기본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전혀 딴 생각하고 있는 이 제자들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정말 주님의 마음을 바르게 알고 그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몸을 드리는, 지난 주일날 우리가 <clears throat> 말씀 나눈 건 몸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올바른 믿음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소원을 이루시고 주님의 나라를 굳건하게 세우실 것입니다. 그 말씀 깊이 또 묵상하시고 더욱 가까이 주님께로 다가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깊은 기도와 또 묵상으로 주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